자, 안녕하세요, 비추입니다. 4차 날개 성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무 서버 다시 한번 화이팅하고, 의뢰인은 신의 능력님입니다. 갑니다.
잠깐 할 말 있어. 5, 4, 3, 1.
자, 갑니다.
고맙다.
자, 여러분들 4차 날개 뭐가 보이십니까?
숙녀 여러분, 더 이상의 갓겜은 없다.
화신의 날개, 천상의 날개, 아니면 초월의 망토.
꿀잼도 전설이 돌아왔다. 유지.
여러분들 외쳐주세요. 4차 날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요즘 심심할 때 뮤해,
따분할 때 뮤해.
폰으로 뮤할 수 있어.
후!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쭉 들어가야 됩니다.
너무 싫어 시간 좀 실종. 뮤에선 그럴 일 없어.
외쳐주세요. 4차날!
검술 쓰는 악령은 흑마법 요정까지 모두 모여 대천사.
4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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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요!
검술 쓰는 흑기사, 악령은 흑마법사, 요정까지 삼총사 모두 모여 대천사.
<laughs> 자, 갑니다. 자, 갑니다. 3, 2, 1, 고!
그랜저
야, 씨발! 떴어요, 일단! 떴어! 누구 거야, 이거?
찬란한 날개
오, 미스틱 나이트는 적방무시!
뮤아크 엔젤
이거 누구 거지, 이거?
꿀재미 가득한 세상 뮤아크 엔젤 PC 감성을 느끼자.
잠깐만. 증오의 망토? 이거 누구 거야? <laughs> 잠깐만. 자카드! 자카드, 자카드! 야! 자카드 거 떴어, 자카드. 그래, 자카드 쓸만하거든. 그래도 매물 나오거든요, 이거? 오, 야, 그래도 안 뜬 거보단 이게 어디냐, 그지? 어우, 자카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